최초 암을 만약에 위암으로 보장을 받았어. 그 다음에 두 번째 암을 받을 때 이 차 암이라고 하죠. 그때는 보장이 두 배야. 그리고 쭉 두 배입니다. 쭉 두 배. 자, 암이 여러분 몇 번? 삼십 번. 자, 연계 없습니다. 최저보험료 없습니다. 자, 간편암으로 가입하기 때문에 이거는 누구나 가입되는 거 뭐냐면은 딱 하나만 물어봐요. 암이에요? 암보험 가입하는데 암이세요? 요거 물어봐. 오 년 안에. 그 다음에 간경화세요? 그거는 이제 간암 바로 직전이거든. 자, 요 두 가지만 물어보니까 누구나 가입되는 거죠. 몇 세까지? 육십오 세까지요. 자, 그러면은 또또암은 왜 가입하느냐? 자, 삼십 번 보장하는데 연계 없고 최저보험료 없고 간편암 플랜이기 때문에 암, 간경화만 물어보니까요. 자, 그러면은 비싸지 않느냐? 비싸지 않아요. 자, 보시면요. 지난 약 삼십 년간 암에 대한 진단비는 최초 일 회 소멸입니다. 맞죠? 자, 지금 암 진단비는요. 자, 삼십 개로 나눠놔가지고 삼십 개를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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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고요. 자, 보시면 최초 일 회 소멸이 아니고 삼십 개 그룹으로 주기 때문에 예를 들어가지고 폐암이 걸렸어. 그러면 얘만 지워지는 거예요. 나머지 스물아홉 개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암이 만약에 직장에 오면 또 얘만 지워지는 거예요. 자, 나머지 스물여덟 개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원발암 기준이긴 한데, 자, 한 번 받고 소멸되는 게 아니라 삼십 번을 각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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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 번인 거죠. 나머지 암은 그대로 남아 있는데 돈을 낸다 안 낸다? 안 낸다. 왜냐하면 납입 면제가 돼 있기 때문에 보장받고 납입 면제가 되면서 보장만 그대로 살아있는 겁니다. 그러면 과거 암보험은 진단을 받고 소멸이 되면 나중에 또 암보험을 들려고 하면은 굉장히 불이익이 있죠. 비싸고. 자, 이거는 돈도 안 내면서 나머지 보장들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또또암이 좋다는 건데요. 발생 빈도가 높은 소외감, 소외감을 뭐라고 하냐면요, 유방, 자궁, 방광, 전립선입니다. 자, 이거를 지금 한 번만 준다, 각각 각각 준다. 자, 또또암은요, 각각 각각 준다. 그럼 여자분들 같으면요, 이것도 받고 이것도 받고 각각이니까. 자, 남자분들 여러분 이것도 받고 이것도 받고 각각이니까. 자, 이게 이제 소외감으로 불렸기 때문에 원래 보장이 좀 작아야 하지만 는 그렇지 않고요. 한국인들이 많이 걸리는 소화기암도요, 각, 각, 각각 받는다, 이런 겁니다. 이게 달라서 그래요. 이게 하나의 분류, 이게 하나의 분류, 이게 하나의 분류, 이게 하나의 분류. 이걸 몇 개로 나눠놨다고요? 삼십 종으로 나눠놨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암 환자가 여러분 생존율이 증가했습니까? 증가했죠. 자, 이참에 대한 걱정이 많죠. 왜냐하면 지금 현재 암 환자가 이백만 명이 넘고 삼백만 명이 육박하니까요. 자주 걸리는 소외감에 대해서 타사는 한 번 받고 없어지지만 또또암은 받고 받고 또 받습니다. 자, 한국인들이 많이 걸리는 암도 이렇게 말씀드리고, 스콜링 없다! 최저보험료 없다!
자, 천 원짜리가 가능했습니다. 언제부터? 지금이요. 자, 언제 판매됐다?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처음 나온 거예요. 이 또또암 삼십 번. 여기 보시면요, 만 원짜리 플랜이 가능한 이유입니다. 이게 지금 보면은 보험료가 오백삼십일 원. 잠깐만요. 설계사님들 혈압 올라가는 소리 나오고 있어요. 자, 천만 원씩 삼십 개 했더니 십오 세가 오백삼십일 원, 삼십팔 세가 삼천구백육십팔 원. 암 종류를 천만 원, 천만 원, 천만 원, 천만 원, 천만 원, 천만 원 몇 개? 삼십 개.